6월 8일 5시 40분 대구 갓바위 가는 중이야. 갓바위 가서 온 가족 기도하고 소원 성취하고 와야지. 이쁘게 찍어줄까요?
네.
네. 누구를 위하여 이쁘게 하나요? 오늘 너무 일찍 일 가니까 좀 피곤하지?
네.
손자 손녀를 위하여 가는 거야. 뭐.
좋아, 빠르게 가!
걸어서 80리 넘어서 80리 굽이 도는 팔공산아, 너를 넘으면 어디라드냐. 내가 찾던 구미가 여기냐. 너무 좋구나, 너무 좋구나. 사람 냄새 나는 내 고향. 전해오는 전설마저 세월에 주고 걸어서 80리 넘어서 80리 내 사랑 팔공산아.
갓바위 가는 길입니다.
10시 10분인데 이제 얼마 걸릴지 모르지. 이야, 좋다. 좋다. 어서 오세요, 이범대 아저씨.
예. 아이고, 좋은 거라고는 또 안 가가 오전 날은 바보같이 운동하니까.
맨날 둘만 찍을 재미없을 것 같아서 안 가졌지.
막 듣고 가면서.
좋은 길은 좀 빨리 가고.
시작이 어디 눌러, 이건? 이야, 팔공산 올랐다. 갓바위다.
슬슬 마음을 비우고 올라가요.
예. 아이고.
무슨 마음으로 가요?
수양하는 마음으로.
맞아요. 대다. 이범대 보지도 안 하고 잘 가네. 이야. 바위가 멋있다. 정상 다 와가지? 요 고개만 넘으면 다. 와, 안개가 저 높아서 구름인지. 와, 높다. 이게 이제 정상. 예. 아이고, 이제 진짜 5분 남았나 봐. 얼굴이 잘 안 보일 정도야, 저것 때문에. 안개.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신체적 특징을 가지고 여래라고 볼 수 있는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신체적 특징을 가지고 여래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신체적 특징은 바로 신체적 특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신체적 특징들은 모두 헛된 것이니 신체적 특징이 신체적 특징 아님을 본다. 바로 여래를 보리라. 수보리가 집착일 수도 언제나 그러기에 여래는 늘 설했다. 너희 비구들이 나의 설법은 뱀목과 어떤 줄 알아라. 벗어버려야 하는 하물며 법 아닌 것. 역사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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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여래불
잘 타고 있나? 촛불이 잘 타고 있나 보는 거야.
이름을 옮겨놨는지, 아까 이 구멍에 있었는 것 같은데.
역사여래불 역사여래불
그러네. 다 옮겨, 한 틀로 옮겨놨네.
이것도 치워버리는지, 씨. 많이 드세요.
멋있다. 원래 보살님 여기 물 해가지고 초파일날 이렇게 목욕시키는
끝.
오불러서 병을 치료해 주시는, 병을 치료해 주시는 부처님이래. 아, 도루 만지면서 재훈이
응.
허리 안 아프고, 어? 재훈이 허리 안 아프고, 다리도 안 아프게 해주고, 수혁이도 머리도 아프다고 그러니까 아프지 않게 보살님 잘 굽어 살펴주세요. 효린이도 열심히 피곤하지 않고 공부 열심히 잘하고, 재훈이 제발 허리 안 아팠으면 좋겠다.
수혁이는 머리 안 아프고, 응? 안 아프고 피곤하지 않게 열심히 코도 안 아프고. <laughs> 굽어 살펴주세요, 보살님. 가자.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높은 길로 가길 원하네.